안, 안 쓰는 손을 쓰라고 하는 거야.
많이 드세요, 다들.
희경 오빠 되게 흥얼흥얼거리면서 몸을 좌우로 막.
장미랑 달라.
아, 장이랑 달라.
배경이 중요하다니까.
그래, 배경과 분위기
어.
확실히 다르구나.
이 음악도 나오고 우리가 조용히 할 필요가 없잖아.
아, 무엇보다 자유로워.
막 쉴 필요가 없잖아.
이 인원이 이렇게 테이블 다 둘러앉는.
맞아.
아.
장애가 이거 진짜 꿈누나 공연
아. 진짜 항상 우리도 엠티라는 걸 보는구나.
그러게요.
그래서 다음에 제주도 가야겠다.
드디어 왔다 엠티.
예!
들어가게 돼가지고 배송을 돼버려가지고.
아, 일부러 가서 현지 친구가 제주도 간 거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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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도 살아?
제주도 사는 사람이잖아요. 제주도 살아요. 집이 제주도예요.
그렇네요. 진짜 제주도 살면은 진짜 무슨 기분일까요?
그건 좀 일상이어가지고 별로 없더라고요.
늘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아, 저도 신기한 게 요즘 세대들은 제주도 사투리 옛날에야 사투리가 있었지. 중간에 끊어져가지고.
쳤어요?
나도
먹을래요?
형 머리 보기 좀 혼란하다 지금.
고마워 얘들아.
여기가 지하 삼 층까지 있어.
음.
지하에도 다 화장실이 있긴 있더라고.
우와.
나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
저건 어떻게 했어?
안 뜯어도 될 것 같긴 해.
아. 아니, 아버지가 엠티시인 거야?
아니야 아니야.
이렇게 형, 형 나이 아래는 이제 다 생략한 말 속에 무슨 말이 들어있는 걸까요?
꿀
뭔가 많은
올라왔어.
탄산 탄산.
이, 이, 이 인원이 다, 다 같이 있다니 <laughs> 너무 신기하다.
진짜 방송하느라 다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
진짜.
진짜.
고생했다 고생했다.
진짜.
우리 지금 딱 스무 명이지. 열아홉 명.
열여덟 명.
아, 열여덟 명.
대박 나니까 저 대박 했는데 예뻐지더라고요.
뭐라고 했는데요? 내가 비누를 꽂는 말했다가 내가 뭐라고
볼빨간이라고 안 해. 볼사라고 해.
야, 볼, 야, 볼빨이라고 안 해?
볼사라고 하더라. 나 볼사라고 해.
야, 볼, 볼빨이라고 안 해?
볼사.
볼빨이
볼빨 뭐야?
볼빨 아니야?
볼사래.
야, 뭐, 볼, 뭐, 뭐, 야, 볼, 볼을, 볼 사? 못 알아듣겠어.
나
와, 정민이.
와 대박.
난 난
너무 좋아.
못 샀어, 못 샀어.
누구보다 눈에 띄어.
나 이후로
누나 진짜 꽃가옷 지금. 제일 제일 아주 새빨개 지금.
그렇게 빨개?
좀 이렇게 낮은 분들이거든요. 까만색이거나.
나 아까 구구랑 마냐고 물어보려고 그랬어.
어, 여기 콜로라도라고 써있어.
콜로라도 콜로라도 authentic.
나도 샀지. MT 온다고 옷 샀지.
바리바리 샀지.
다들 자기 옷 사고 싶다 지금.
난 뭐 입고 왔지?
만약에 삼 차면이면 이제 오름으로 갈걸?
나는 MT 세상 편한 옷으로 입는 거 아니었어?
나도 나도 밑은 편해 정말.
어, 그거는 저기
아니 아니 예를 들어서
시바에.
아, 귀여워.
있을지는 모르겠지만.
지금 많이 입고 왔는데.
빨리 빨리 단체티를 만들어야 돼.
어, 맞아요.
시바에 지지해야 돼.
이거 이거 그 장애인권 소모임 때 단체티 맡았던 거예요.
어?
그래서 영관, 수원, 한솔 저 여기 다 있어요.
이런 맞아.
맞아.
근데 왜 시바야?
사이트가
귀여워서요.
아, 의미 없어?
근데 그냥 티 뭐 시바티 타 살까? 막 이러면서 근데 나 시바티 입었어. 이러면서
아, 그래?
한솔 오빠랑 눈치 싸움 언제 입고 올 것인가.
나 한국에 한 번도 안 입었어.
자주 입었어요.
입고 왔어요.
근데 우리 한 번도 겹친 적 없어요.
우와.
주민등록번호라도
그거대로 대단한 텔레.
하지 않고 이제 마카오 마카오가
일반 짠 거 아니야?
아니 나 오늘 나, 나, 나 오늘 낮에는 낮에는 잠깐 시바티 입고 갈아입고 왔어.
대박 대박.
밥 먹으러 나갈 때 시바티 입고.
아, 왜?
네? 아, 시바티 입고 그냥 오늘 아, 아 오늘 아니고 오늘 아니고 오늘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 오고 싶어서.
또 새 옷 샀는데 또.
이제 새로 개시를 해야지.
그러면 깨끗이 해줘.
원래 나시 입으려다가
아무리
아 나시만 입는다는 게 아니고 아, 나, 나시만 입는다는 게 아니고 나시 나시
잘해 들으셨는데.
출발할 때부터 알아봤어.
오빠가 요즘 오빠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하거든.
나, 나 나시 위에 나, 나시 위에 나, 나 다른 거 입으려고.
그냥 먹어도 돼. 나 안 먹어.
음, 그래.
누가 먹겠지.
아 화요일.
아이 뭔 소리야.
아,
약간 약간 피 흘린 것처럼.
아,
겉에 겉에 입는 게 빨간색.
졸릴 것 같아.
겉에 입는 게.
정확히 말하자면 다홍색입니다.
아.
궁금하다.
아 없어.
오빠 시스루 느낌이에요?
아니야.
시스루. 아 시스루 하나 살 거야.
걸쳐 그냥 걸친 느낌.
시스루 안에 나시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건 아니고?
음. 아니 그거 자크가 여기까지 열리니까.
아.
자크 여기까지 열면 여기 다 드러나니까.
굳이 자크를 거기까지 내리겠다고.
아니 그러니까 자크 내리고 안에 입으면은 상관없으니까. 더운데 더운데 다 높이고 있으면 더워.
삐 소리만 나게.
덥지 덥지.
내리고 안에 뭐 입으면 상관없으니까 가려지니까.
기대되네요. 다음에 꼭 입고 와주세요.
어 그래.
아, 소리 못 봐.
뭐야?
바로 본론으로?
아니야, 잘못했다, 잘못했다, 잘못했다.
나랑 먹자.
잘못했다.
너무 다 이리 와 이리 와.
바로 바로.
아, 진짜 맛있다.
맞아 맞아.
소금도 진짜 많네.
응? 소금 아 찍어 먹은 거야?
기다란 감자만은 아니네. 꽃잎처럼 생긴 감자도 있네.
우리는 감자 어디 있어? 감자? 여기 없어.
우리 없어.
하나 줄까? 응.
하나.
하나 오빠 다 먹고 있었어요?
뭐래?
겁나 흥분되네.
정생.
유경 누나는 약간
아, 아, 피자
감자 싸우지 말자.
감자를 뭐? 아, 감자튀김.
감자튀김 줄까?
아, 감자 피자 걸 거야?
Horseradish.
아까 감자 피자 안 먹는다.
뭔지 모르겠다 싶었어. 여튼 맛있다. 이렇게.
갈릭과
와, 이거 배부르네. 하나 더?
거의 한 방 한 방을 밥이 거야.
나는 피자 하나 먹고.
카톡을 열심히 찾아 헤매셨는데 직접 만나셨으니까.
아, 예. 발바닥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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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이 없어.
양념도 있어?
네.
양념이요?
가날지기 방에 한 달만 진짜 한 삼백 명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.
좀 과장이 좀 심하세요. 여기 MSG 좀 많이 들어가서.
아, 좀 다, 치사량이
대체 누굴까?
네, 발바닥에서.
그거 말씀드리려고.
아,
했는데
그거
실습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예. 감사합니다.
지금 소희가 실습해줄 사람이 두 명이나 있어.
아, 진짜요?
나 그 아는, 아는 분도 이거 하고 싶다고 하셔갖고.
음, 좋아 좋아. 내가 가르쳐줄 수 있는 게 없지만.
과연 뭘 해야 될까?
어, 그러니까.
어, 언제, 언제?
저는 언제든 괜찮으니까. 예.
저희가 좀 바빠서
그러면 뉴욕으로 실습하러
그러니까.
뉴욕을 가야 돼서 저희가 조금 바빠서.
아마 아침 공항 갈 때. 아침 저희 공항 일곱 시까지 가.
일곱 시까지요.
그래서 출발하면 다섯 시쯤?
인천공항.
집에서 오셔야 좋으니까.
빡세네요.
한번 배울 때 제대로 배워야.
피도 눈물도 없는데 지금.
다 이따 먹자.
사인 하시고.
여기는 전자레인지.
저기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피자 남겨놓은 거 구워 먹어도 되겠다. 어, 그러네.
구워 먹어.
뒤어 뒤어 먹어 뒤어 먹어.
아, 전자레인지 있어?
저기 형.
네, 전자레인지.
있네요 있네요.
영민이 형 오락실에
진짜 맛있어 달달하니.
양념 양념 치킨 좀.
그래요.
양념치킨 그냥 진작 얘기하지 말았지.
다 해봤어.
오락 오락실에
양념치킨.
근데 포크 써도 돼요?
아, 혹시 히든 스킬 같은 거 알고 있는 거 아니죠?
그러네.
한솔아, 너 속은 어떻게 했어?
오늘도 병원 갔다 왔어요.
그럼 뭐
약, 약 받아왔어. 일단 장 위약도 받고 장약도 받았어.
이거는 진짜 기록 나한테도 카톡으로
그러니까 위약은 저번에 다른 병원에서 받았고
뭐야,
정민 정민이가 조용히 하래.
장약 받았어.
진단 진단받은 내용 얘기해줘.
근데 내가 한두어 달 전부터 배가 너무 매일매일 찌른다고 했어.
아 진짜 이렇게
가끔씩 찔렀는데 누워보라 해서 청진기
아 그래 누나 해줄게요. 미안해.
근데 젊으니까 검사는 따로 하지 말고 아직은 약
정민이 말은 들어야 돼요.
젊은 사람도 아프다고.
약부터 먹어보고 해보자.
어.
뭐 장이 빠, 빠, 빠르게 움직인다는데.
너무 웃기다. 장, 발만 빠른 게 아니라 장도 빠르다. 아, 장 빠르다는 얘기 처음 들어가고.
장 빠른
어, 장이 남들보다 좀 빠르게 움직인다고.
어떻게 배 아픈 거하고
소화가 안 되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소화가 안 돼 안 될 수 있다고.
장도 급한 거지.
아, 마음이
아, 슬픈 얘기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청진기 될 때도 바로 거기라고.
아, 이제 시작했는데.
아프다 아프다고 아파 아파서 청진기 되는데도 아파가지고 왼쪽 누를 때 전혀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.
나 이 학기 때도
약 지어줘서 약을 오늘부터는 못 먹으니까 술 먹어야 되니까.
그러면 나중에
그래서 약, 약, 약 먹으면 건강 안 좋아지니까.
최악이네요. 약 먹으면 건강 안 좋아지.
약 먹고 약 먹고 술 먹으면 건강 안 좋아지니까 약을
내가 계산해봤거든.
보통 보통 술을 안 먹을 생각을 하지 않나.
내려놓고 왔어. 약 내려놓고 왔어.
우선순위가 분명해가지고.
아 장난 아니네.
내려놓고.
빡셉니다.
나는
약 때문에 좀 스킵해줘요.
약, 약 지금 세, 세 군데서 받은 거 있어. 피부과, 뭐 위, 장. 아직 한 봉지씩밖에 못 먹었어.
피부와 위와 장을 술을 위해서.
진짜?
이게 거의 재물 재물.
약 합치면 이십 일치 있어. 이십 일.
잘 받았네요.
그래 미국 가기 전에는
나 말고.
미국에서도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?
그럴 것 같은데. 가기 전에도 하나 더 짚고 가려고.
아 지워야지.
네.
미국에서도 술 마셔.
술 마시니까 뭐 먹어야.
아, 맞아.
미국 술 먹어야지 미국 술.
그래도 면세점에서 샴페인
네, 갈 때부터 한 명 이렇게 딱 들고.
사야지.
그 인천공항 그거 할인해준다며.
한 번 하면 이제 모든 걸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.
맞아 맞아.
윙크한 줄 알았어요.
내가 진짜 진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임마.
아 진짜 진짜 레어하다 그거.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. 아 못 봤어. 완전 레어해.
아, 어차피 근데 추가 받으면 최대 이십 퍼센트.
아 그렇네.
아 심쿵할 거야.
아, 내 눈에 카메라가 달려 있었어야 되는데.
이거 바로
진짜 안 돼, 나. 교양인지 교양을 아래인지 뭐
이렇게 윙크를.
놀리는 게 그냥.
정민아 그거는 이 형한테 지옥이 아니라 나한테.
근데요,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왜?
이 형이 맨날 나 괴롭힌다고.
정민이.
어 맞아.
양념이 맛있어?
그래요?
우리 양념 사면 되겠다.
후라이드가 맛있어도
뭐가 맛있다고?
후라이드가 맛있는 집인데.
후라이드.
온갖 온갖 그 핑계를 대고 막 매기는 거야.
여기 이름이 후라이드 잘하는
후라이드가 나 이름 모르고 후라이드
내가 할 말이 없어.
아니야 아니야. 후라이드 축하해.
아, 잘한다고 해서 맛이 없어. 다른 게 상대적으로 맛있으니까.
아.
친구해야겠다.
내가 냉장고 해주기로 하고 막 그래 그때 너무
아, 오빠 냉장고 언제 해줄 거야?
이따가 이따가 진짜
아 얘가 결혼을 해야지. 결혼을 해야지.
아 제발.
내가 볼 때 이 형이 안 해준다 형.
야, 엔딩도 내가 하는 거 아니야?
형.
나 순간 미국 골프 선수인 줄.
아 그럼 나 진행 안
너 약간 골프장 가면 자주 보이는
야, 둘 중에 한 명 너무
그래도 오늘 내가 화이트 메시로 맞췄다고 내가
아, 아,
근데 아무거나 집에서 나왔다고 얘기하더라고.
아, 아, 어.
둘 중에 한 명 너무 하면 비전보드를
아, 근데 근데 냉장고 값보다 버진으로 걷는
우리한테
소통 불가.
뭐라고?
나 그 사람이야. 저 아세요?
우리한테 얘기하는 거 맞아?
테이블이 너무 길어서요. 뭐라 뭐라고? 못 들었어.
민호가 뭐 말하는 거라고?
뭐라고?
아니, 저랑 얘기하는 거야.
나랑 나랑
그죠, 그죠. 너도 이쪽을 보고 얘기하게 돼.
옆 사람이랑 얘기하는데 뭐 소리를 이렇게
바로 옆 사람
아니 너 왜 선동이한테 얘기하는데 그 소리를 지르는 얘기해?
야, 너 선정이한테 왜 그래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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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뭐, 내가 뭐 갑자기 왜.
아, 너니까 소통이 잘 안 되는구나.
원래 가까워도 잘 안 되잖아.
우리 진짜 별게 많네.
진짜로
맞아, 나 정민이하고 동갑이고 너랑 동갑이야.
진정한 독부분의 이레귤러가 얘기하는데.
어, 이레귤러는 다른 진짜.
아 그래 먹어.
근데 갑자기 아, 저기서 제 얘기가 갑자기 왜 나온 거야?
맞아.
나눠 먹을 사람.
아, 아까 나 뭐 어쩌고 했는데.
나눠주세요.
가위 내가 가져올게.
나 선정이한테 왜
똑같이 가져오시나 봐. 아, 좋아요.
옛날에 고구마 좋아하나 봐.
피자는 원래 좋아.
아, 피자.
치즈가